30번은 집합 x와 y에 대하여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f 함수, x가 정의역이고 y가 공역이죠. 그때 f라는 함수 조건에 만족하는 그러면 일단 이렇게 정의역 x, 원소는 4개, 1, 2, 3, 4, 그리고 공역 y 원소는 6개가 되죠. 1, 2, 3, 4, 5, 6, 그리고 조건을 만족하는 f라는 함수의 개수. 그러면 일단 여기 함수값의 크기 비교가 돼 있고 나 조건은 f1과 f2 함수값의 합이 짝수. 그럼 여기가 더 처리하기가 쉽죠. 짝수는 홀수 더하기 홀수, 그 다음에 짝수 더하기 짝수 두 가지 경우밖에 없으니까 f1 플러스 f2는 홀 더하기 홀수인 경우와 짝수 더하기 짝수인 경우 두 가지 경우만 있겠죠. 그러면 일단 홀수는 1, 3, 5, 짝수는 2, 4, 6이고 그 다음에 f2의 함수값이 f1의 함수값보다 같거나 크게 되는 거니까 큰 값은 항상 f2의 값이 될 거고 작은 값은 f1 값이 되겠죠. 같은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먼저 홀홀일 때 같은 경우는 1, 1의 함수값을 갖는 경우, 3, 3의 함수값을 갖는 경우, 그리고 5, 5의 함수값을 갖는 경우가 있겠죠. 역시 짝수일 때도 2, 2의 함수값, 4, 4의 함수값, 6, 6의 함수값을 똑같이 갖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러면 여기서 어떤 값을 갖더라도 여기서 f1과 f2를 값이 같기 때문에 여기 사라지면서 그 다음에 f1과 f2 함수값도 같기 때문에 결국에 f1과 f2 함수값이 같다면 f3과 f4의 함수값의 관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 여섯 가지 경우에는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이 공역이 될 수 있는 1, 2, 3, 4, 5, 6에서 중복해서 두 개만 뽑아주면 자기 자리를 찾아가겠죠. 같은 경우가 그 다음에 숫자가 다른 경우는 큰 경우를 이렇게 찾아가는 거니까 6H 6개에서 중복해서 두 개만 뽑아주면 되는 거고 그 경우가 6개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홀수에서 또 홀홀 홀홀에서 이렇게 되겠죠. 크기가 1, 3, 1, 5, 3, 5 이 세 가지 경우가 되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짝에서도 2, 4, 그 다음에 2, 6, 그 다음에 4, 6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여기서도 어렵지 않게 먼저 1과 3은 당연히 f2의 함수값이 3이 될 거고 f2의 함수값이 4가 되겠죠. 큰 값이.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차이가 2가 나죠. 차이가 2, 차이가 2, 여기도 3, 5, 4, 6. 여기는 차이가 4가 되는 거니까 이 경우로 볼까요? 그러면 F1이 만약에 이 경우 보면 F1의 함수값이 1이 되는 거고 F2 함수값이 3, 그리고 F1의 함수값이 1, F3, 그리고 1, F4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F2는 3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F3은 2 이상의 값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F4는 F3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이 관계가 형성되겠죠. 그러면 어떤 경우 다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네 가지 경우 모두 다 이 경우를 따라야 되기 때문에 네 가지 경우 곱하기 2 이상, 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중복해서 두 개만 뽑아주면 이 네 가지 경우의 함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4 차이가 나는 거니까 이거 보면 2, 6, 2 플러스 F3, 2 플러스 F4가 되기 때문에 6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F3이 4 이상이 돼야겠죠. F3은 4 이상이 돼야 될 거고 F4는 F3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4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이 경우는 4 이상이니까 하나, 둘, 셋, 세 개 중에서 중복해서 두 개를 뽑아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 함수의 개수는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해주면 답이 되겠죠. 그러면 6H2는 8이니까 7 combination 2 곱하기 6이니까 7, 6, 2, 1, 3, 7에 21 곱하기 6이니까 126개가 되겠죠. 일단 126개 함수의 개수는 여기는 5H는 6 combination 2가 되는 거고 4를 곱해 6, 5, 2, 1이니까 15 곱하기 4, 60이 되겠죠. 그리고 3H2는 4 combination 2니까 6이 되죠. 거기에 2를 곱하니까 12. 다 더하면 186 플러스 10이니까 답은 198이 되겠죠. 함수의 개수는.